저녁에 잠깐 했는데 뭐 언제 더 할지는 잘 모르겠고요. 광전사가 89 탈론크레드 캐슬로 갑니다. 돌방패 하콘 쉴드가 잡혀있네. 풀어줘야지 그럼. 클로비스 풀어주고. 하콘이 쓰레기 같긴 하지만 뭐 바만 함부로 주면 안 될 것 같아. 바만 가져가라. 하나 준다. 그다음 에딘 레드스워드 줘야지. 바만 40 만슈어 아민전칸 레드스워드 하나 줘야겠네 다음 판. 레인 도시 얼마? 500이야? 레인? 레인이 500이라고? 먹어버리자. 30시간. 야, 어떻게 들어왔어? <laughs> 어떻게 들어왔어? 첫판 한 거부터 올리죠. 만약에 올리게 되면은. 뒤에 따라온 거 저거 뭐야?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11시간. 뒤에 이거 뭐지 이거? 정체불명의 저거 뭐지? 7시간. 저 어디 갔어? 오토. 177, 316. 오케이, 압도적으로. 파하드 내꺼. 오도박 한 번 더 풀어줍니다. 한 번 더 풀어주고. 레인은 내가 먹어야지. 용기사단 중전사. 보석 있을 것 같았어. 와, 이거 괜찮지 않네요. 쓰레기네, 쓰레기. 다음 도시는 어디냐? 그냥 뭐 대박이죠. 행군 속도가 어마어마하죠. 어휴, 두 개 다 같이 들어가시면 같이 먹혀요. 스테판 데려올게요. 스테판이 또 저기거든. 개꿀이거든 또 스테판. 실버치킵은 에딘 레드스워드 주고.
파하드칸도 데려오고. 뭐야? 아니야, 우리 헤스티아 파수단! 파수단이 또 도와주자. 자, 여러분들 이거를 그냥 들어가서 한번 깨부숴보죠. 600인데 아, 힘들지 않을까? 600대. 내가 일단 곡기병이 다 만들어지긴 했어. 일단 버서커와 함께 한번. 파수가 많기는 많다. 가자. 487대 583 고! 참고로 갑은 저기 뭐야, 방패 만들었습니다. 파수단. 백수. 백수의 강한 방. 뭐야, 방패 어디 갔어? 백수 방패 어디 갔지? 응? 백수 방패가 내가 못 보는 건가?
Rally on me!
방산비리? 아니, 이게 아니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대체?
Cavalry! Archers!
전면전이구나. 뭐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뭔가 상당히 깔끔한 것 같긴 한데.
일단 우리 부대가 훨씬 월등히 많아요. 예, 병력이. 아, 검은 고자리 검성 그냥 발키리와 파수에 그냥 짓밟 피셨고요. 축하드리고요. 바쿠스 소드 오랜만에 갑시다. 바쿠스 소드에다가 피음 용도로 요거 껴주고 방패 하나, 금방패 하나 들어주고 이렇게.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필요 없을 것 같고. 랜스 하나? 아니야, 너무 레이븐스턴은 또 다른 나라에 비해서 지금 가장 약해졌기 때문에, 원래 깡패였는데 약해졌죠. 이제는 뭐 별 볼일 없어요. 바쿠스 소드다! 300피에 오졌고요. 아씨. 아, 렉 너무 심해. 아, 렉. 그러니까 다 포로. 나 어그로 봐, 어그로. 어그로 해고졌고. 야, 레이븐스턴이 파수랑 백수 아예 막지를 못하네. 그냥 개밥인데, 개밥. 내 발! 말 죽은 거 아니지? 튀어, 튀어, 튀어. 아이씨, 렉 때문에 안 돼. 승리의 검투사. 파수단이 간다! 근데 지금 파수가 투창을 안 쓰네. 확실히 아까 빼놔서 그런가. 더 센데, 근데? 아니, 투창을 괜히 안 쓰니까 가가지고 그냥 칼빵 놓으니까 더 센 것 같아. 봐봐. 그냥 가가지고 그 투창 안 쓰니까 더 좋은데? 더 세. 아, 중간중간 섞여있는 저 광전사 봐. 와, 광전사 96마리 선택이 완벽했어. 아, 투창은 있구나. 아, 그러네. 투창은 있고 랜스를 안 쓰는 거구나. 그러니까 랜스 빼버려야겠다. 상대가 만약에 랜스 쓰면은 그냥 쓰라 그러지 뭐. 그래.
그래야겠다. 그래야 그게 맞는 것 같아. 그냥 랜스를 그냥 버리고 ebony long sword, 방패, 활, 화살 이렇게 해야겠다. 지금 버서커가 중간에 지금 섞여 있어가지고 더 개짜증. 이거 봐, 이거 봐. 버서커 kill 봐. 신났어. 지금 광전사 지금 신났어요. 예. tanking은 파수가 다 해주지, 백수가 뒤에서 화살 도와주지. 가가지고 내가 가서 날뛰는 것처럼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광전사 kill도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 좋아. 프로토스가 나 섞여있대. 와, 이거 뭐 그냥 압살해버리네. 상대도 뭐 약한 병력이 아닌데 백수는 이렇게 더 세지게 되는데. 크, 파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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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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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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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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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곡기 사자 사자기사 백수 백수 파수 파수 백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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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수 종자 곡기 종자 파수 사자 파수 곡기 곡기 사자 곡기 파수 파수 파수가 최고시다. 영웅이네 영웅. Good. Good good. 파수들 얼마나 죽었나 볼까요? 광전사 13 사망. 저는 그렇고, 동맹군 사상자 백수는 둘 사망, 파수는 6명 사망, 나머지는 그냥 다 살았고요. 박살 냈습니다. 보그단 풀어주고, 헹게스트 풀어주고, 그레고리는 뭐 깔끔하게 풀어줘. 예, 풀어주고, 벨포드 세탄 다 밀고 다 쓸모없어 저런. 백수, 잠깐만, 우리 파수단의 클래스가 고지대 파괴자. 이거 뭐냐? 이름이 너무 무서운데 파괴자래. Destructor 뭐 그런 거 아니겠지? Destruction. 파수야 그거 다 먹어. 세져라. 광전사가 아무래도 갑옷이 좀 약하다 보니까. 헐. 아까 170으로 시작했는데 370 됐어. Oh my god. 레이븐스턴 지금 몇 개 안 남았죠? 혹시 되나 봅시다. 혹시. 아, 까비 까비. 아직 안 된다. 아직 안 되네.
2타다. 도와줘 얘들아. 아, 도와줘 도와줘. 오케이, 나 들어간다. 2300. 이뻐! 포로야. 알레릭. 아이고, 잘못 잡았다. 뭐야? 알레릭이 왜 두 명이야? 이게 뭐야? 알레릭. 형님은 붙잡혔으니까 동생은 풀어줌. 게다가 여러분들 이 파수단 전쟁부대가 제 오더를 따른다는 거죠. 샌더폴 깔끔하게 갑시다. 1, 2, 3, 4. 파수단 일로와! 파수단! 이불 밖은 위험하다니까. 오라니까. 빨리 와 일로. 어디 갔어 쟤? 야! 쟤 또 왜 저러니? 아, 또 도와주러 가야 되잖아. 145, 313. 오케이. 또 말 안 들어 쟤. 샌더폴 일단 먹고. 갑자기 맞았어. 극단장갑, 새벽기사, 까마귀창, 그리폰기사. 까마귀창, 그리폰기사. 아, 이거네. 이게 레이더네. 레이더. 아까 걔가 말이 돼? 레이더라며. 스파이크 클로. 뭐지? 이게 이렇게 좋았나? 이거 원래 이능력치 아니지 않... 킹슬이다. 뭐야 이거? 설마 피읍 한손칼은 아니겠지? 피읍 한손칼인가? 설명하다라고 돼 있는 거 보니까 이거 피읍 한손칼인 것 같은데? 책은 뭐 다 읽었으니까 필요 없고 설명이 필요하겠네요.
Yes, well met. What can I do for you?
아니 이미 있는데. 야! 뭐야? 레인 어떻게 잃어? 레인 다시 탈환하러 가자. 아, 이것들 그냥 사방에서 이렇게 다니니까 짜증나 죽겠네 진짜.
State your business quickly or stand aside.
바로 넘어와 주시고요. 엘프하인 지렸고요. 엘프하인 바로 내꺼됨. 마인드 컨트롤. 아루스. 엘프하인이 원래 저런 놈이 아니긴 한데 나쁜 놈이 아니라 엘프하인이 엄청나게 원래 충신이에요. 상황이 근데 이렇게 됐으니까 대세를 아는 거지. 야, 엘프하인 또 징징대는데? 성 안 준다고? 자꾸 뭘 자꾸 달래? 16시간? 아, 개오래 걸려. 아, 진짜 공성탑 진짜 너무 싫어. 원래 2시간이면 하나 먹는데 8시간. 7 6 5 4 3 2 1. 아루스 쓰레기네. 난 보류해놔. 어. 괜히 또 찌끄레기 또 못 먹게 보류해놓고.
Ah, Kaptein. Well met.
캬! 드래곤 투스. 적의 체력을 흡수. 사기다. 예. 킹스도 좋은데 방어 보너스가 있네. 양손 한 손 한 손 쓸 수 있고요. 드래곤 투스를 만약에 제가 들으면 큰일 날 텐데. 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됐어? 아니 잠깐만, 파수단의 상태가? 템브레이 먹어버리자. 파수가 갈수록, 아니 신기하게 근데 맨날 괴물이 되더라. 예. 신기하게 괴물이 되더라고요. 제가 뭐 안 해도 알아서 괴물이 되더라고. 야, 옆에 파수단 봐봐, 파수단. <laughs> 영주가 도망다녀.
야, 이교도. 옆에 이교도 있다. 이교도 도와줘야겠다. 저기 뭐야? 엘프아인 줄게요. 엘프아인. 자, 하나 먹어라. 성 하나 정도는 뭐 간단하죠. 야, 자, 이거 잡아버리자. 물자. 패기 보소? 파수단 선 이니시걸 저 패기 봐. 좋았어. 진짜. 오토. 여러분도 이래서 이불 밖으로 나오셔야 됩니다. 예, 집안에 있을 게 아니에요. 원대한 꿈을 이룩하기 위해서. 물론 어느 정도 위험은 감수해야겠죠. 데몬골드는 야이씨, 그랜디트 그 이후로 본 이후로는 뭐 나오지도 않네. 엔더폴은 먹었고. 레오프아인이 뭐? 레이븐스 하나 잡혔다고? 뭐 몇 개 남은 거야 이제? 3개 남은 거야? 이 왕이 이제 평화조약을 슬슬 맺어야 될 텐데. 안 그러면은 끝날 텐데. 스타우트 하트 캐슬 있네? 이거 그래야지. 알리돈 스테판 하나 주자. 아, 스테판은 매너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바누스 아까 내가 줬나? 하나 줬죠, 이바누스. 이바누스는 또 매너 또 왕이기 때문에. 파라문도 하나 줘야겠네, 파라문도. 와우! 드디어 만났군. 때가 왔구만. 올 것이 왔군. 잘 계산 잘해야 된다. 뒤로 꺾는 척 하면서 이거 먼저 잡아먹자. 이거 물고.
State your business quickly or stand aside.
이거 물면 끝난다. 물었다. 알데마르 일로 오는 게 어때? 풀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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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주고. 내 수용력이 한계를 초과했어. 레이븐선에 1000명 있고요. 이거 가지고 근데 공성이 안 되죠. 내 모든 걸 저기 담아야 되기 때문에 그럼 미스스론 킵을 저기 먹어버리고 레이븐스 혼자 남겨놔야지. 뭐 하는 거야? 야, 누구 맘대로 창설하래. 파수들 활 쓸 수 있어요. 기다리세요. 네, 쓸 수 있습니다. 나오는 거 한번 싹 다 잡아먹어야겠네. 파라몬도 하나 주자. 푸치에 잡혔다. 까르시에이팅도 가나? 이제 넘어오는 게 어때? 아벤도로 끝내러 가자. 애들 일단 해산시키고 노예들도 팔아야 되고 할 거 많아요. 뭐야 이거. 노예 팔러 들어가야겠네. 오, 밑에 쪽에 성 하나 먹혔어? 그래?
Hello, my lord.
어디? 아, 흐롤프손 캐슬? 어떻게 먹었지 저걸? <laughs> 저거 어떻게 먹었지? 저까지 기 갔나?
예언자가 또? 예언자 이리 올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굳이 내가 공격 안 해도 되잖아. 예언자 이렇게 유도해놓고 저거 습격하게 만들면 되잖아. 카이방칸 잡혔네. 뭐야 이거. 잡혔어. 병력 좀 빼자. 신갈에 있나? 어딨지? 킹슬레이 한번 써보려고. 네. 어떤지 몰라서.
Ah, yes, good sir. Well met.
아, 아잉크가 통수 쳤어? 아, 이 새끼. 아잉크한테 내가 성을 하나 줬었구나. 이렇게 봐라. 성 갖고 튀었네. 어떻게 먹었나 했네. 포로 팔아야죠. 아이, 감히 내가 성을 줬는데 성을 먹튀해? 역시 저렇게 욕심이 큰 화를 부르게 된다는 걸 보여줄게. 피읍칼 아니다. <laughs> 피읍이 아니라고 쓰레기는 아니지. 성능이 이렇게 좋은데. 내가 뭐 그래봐야 드래곤 투수가 더 좋으니까. 맞는 말이지. 백작 알마? 야, 알마 레이븐스턴으로 넘어갔다? 우리 쪽 안 오고? 알마 쉽지 않아. 용살자 제이드가 여기 있네.
웃긴 게 지금 밤의 기사랑 나랑 사이가 마이너스 40이라 거의 원수 사이인데 포로를 이렇게 잘 잡아놨어요. 포로 잡아놓은 거 봐. 83만원 돌파했어. 암흑기사 노예군인도 46마리 있네. 이거 갖다 써야겠다. 잘 됐네. 아주 충성스러워. 노예상이 아주 갑부인 것 같아요. 아우, 메시지 뜨는 거 봐. 얼마 되지도 않네 이거. 오토 해버리자 이거. 귀찮은데. 아니다, 내가 들어가 보자. <laughs> 간다. 파이어즈베인이라 했지? 버서커만 좀 조심하면 되겠다. 방어수 좀 찍을까? 근데 방어수를 1스킬 더 주고 8스킬 만들어줘. 뭐 올라? 3 3 아까 올른 거 14, 4, 13, 6, 7, 12, 9, 10, 10, 10, 10, 1, 4, 8, 8, 9, 19, 13, 9. 건.